가 놀아. 엄마랑.
엄마 가네.
오, 이제는 와요.
간대?
어 간다.
음.
안다고.
어, 다행히 졌어.
어, 나 좀 져도 돼.
웬일이야?
그럼 집에서 아무리 하셔서 그런지.
맞아요.
네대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.
근데 그거 그거, 그거 추가되면 돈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.
아, 여긴 없어요, 그거는?
돈 내야 되지 않아? 두 대 넘어가면 돈 낼걸?
접시에다가 다현아 자 이거 애기 애기 거
만 원인가?
아 거기 위에 냅둬.
만 원인가?
네.
내야 돼.
어쩌나
거기 위에 냅둬 밥 되면은 같이 줘야 되니까.
그래갖고 일단 세 대는 그냥 접수해 놓으라 그랬지 그러면.
엎어놨다?
BMW 빼고요?
음.
여기가 그 접시에다가 10분씩만 짜줘.
BMW? 아, 예전에 그거 형 얘기하는 거야?
어, BMW 있고 그거 없어지더니만.
엄마가 줄게요.
왜 알지?
어.
불씨를
어? 아우디가 들어가 있다가 아우디가 없어지고 이제 빼버리고
엄마가 줄게요.
야, 궁뎅이
아니 차라리 피해야 돼. 얼굴에 부딪히면 더 아파. 몸에 부딪히는 게. 오오오.
놀래서
그걸 잘못 찾았어. 저기가 아닌데.
여기 있잖아.
아, 이 부실했어.
문 열고 얼른 도망오는 거야?
이건데
어. 잘 간다.
응?
잘 간다. 대박이.
아니 뭐가 들어갔나?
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 10분만 하고 하고 있다 껐다 이제 안 먹을 거야.
어떤 걸요? 아, 그거 그거 삶아 삶아서 그런 건가?
왜?
안 좋을 것 같아.
기름 있죠?
그쵸.
음.
응, 기름 있죠 이게.
이거 어떻게 이걸 쑥 빼갖고 빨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뭐, 뭐.
뭔데?
야, 너 왜 이렇게 놓고 안 먹어, 한승우?
저 저 저 흰 색깔 뭐 그거 묻어있는 거 뭐야?
아니야 이거 무슨 이게 무슨 무슨 고무인데
이게 뭐야, 이게, 이게, 이게.
음.
그런 게 생길 수 있대. 이상한 거 아니라 새 거 처음부터
아니 그 이,
엄마가 이거 안 좋아.
있었어.
이 안에 이물질 안 들어가?
그러니까 물 이렇게 넣었다가 손가락 빼고 넣었다가 손가락 빼고 그러잖아 씻을 때마다.
아, 밥, 밥 10분만 있으면 된다. 기다려.
물이 어디로 들어가?
맘마.
물이 일로 들어가.
맘마.
이렇게 쭉 빨아들이면.
맘마. 맘마.
음. 그거 안,
맘마.
그러니까 이런 쪽쪽이 말고 여기가 열리는 쪽쪽이가 있어.
맘마.
안에 이렇게 딱 그거
그걸 그걸 사야지.
맘마마.
안 문다고 제가 이거밖에 안 물어.
맘마, 맘마.
다른 거 안 물어. 이 여기가 이 쪽쪽이가 특이하게 생겼어. 원래 쪽쪽이가 여기가 오목해 거의 이렇게 다 앙 움직임.
음.
근데 얘는
어, 반, 반대로, 반대,
자, 일로 와, 승우 일로 와.
이렇게 떠 있어.
어, 뒤집힌 거잖아.
침독이 안 생겨서 좋은데 어 안 돼.
음.
근데 어- 엄마는 우리는 옛날부터 한 9시, 막 9시 반에 그렇게 했잖아. 여기 네 외할머니는 옛날에 할머니, 할아버지가 제사 집에서 할 때는 한 7시, 6시 반에 지냈어.
아니 아니야. 삼촌 아니었어? 삼촌 자고 있잖아.
원래 전날 저녁이 되는 거 아니에요? 한 11시 막 이렇게.
그거는 제사.
아.
그거는, 어, 만둣국
기일에 하는 거.
영, 영, 영경아 일로 내려놔 힘들어.
제사라는 또 있어.
얘기를 안 해. 어디 갈 거야?
한승호 일로 오세요.
승우 일로 와.
어, 영경이 안아줘 저렇게 놀고 또 저 영경한테 물어봤다.
아니 아니야.
일로 와.
어디 가?
엄마한테 올까?
엄마? 아니야?
엄마 엄마 어이 엄마.
그래, 네 어. 아, 뭐 네 개 했구나.
설날 내내 운전하기로 했어 내가. <laughs> 진짜 짜증나.
야, 너, 너 밥 먹고 너 형이랑 팔씨름 한번 해봐. 작년에.
지민이가 이길 것 같은데?
뭔 소리야.
그래, 작년, 응, 응, 응.
저요? 진짜? 오빠 저요?
아니에요.
우리 오빠 그렇게 나약한 사람이
아, 우리 지민이가
나,
아닌데.
이기겠는데?
나야.
야, 아니다, 아니다.
우리 지민이가 이기겠.
야, 하지 말아라. 야, 너 그 팔씨름 하나 해, 또.
왜? 재밌잖아.
아 우리 오빠 누구한테 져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재밌잖아.
영경, 오빠 등치 많이 졌지?
송핑 강정이야?
물렀어? 물, 물러, 물러.
가끔 골골대긴 하는데 승희야!
저거 저거
그래도 지금 안 아픈 거야. 애기 어리, 어렸을 때는 잔병치를 엄청 했잖아, 오빠.
맞아요. 지금은 그나마.
그치.
맨날 아팠어. 다현이가 안 아팠다니까, 애기 때.
맞아요. 오빠 처음
뭐 크면서 내가 아프고.
어, 어.
처음 오빠랑 사귀고 얼마 안 돼갖고 오빠 그때 막 아파가지고 맞아.
그래서 천천히.
지금 감기 조심.
다현이가 좀 강해. 다현이가 좀 강해.
그러니까 다현이가,
그래서 결혼하고 병원 몇 번 가는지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걸?
진짜요?
근데 병원 안 간 지가 손가락.
그러니까 걔가 애기 낳고 건강해졌다니까.
저요?
손가락 발가락 부족해 얘는.
엄마가 몇 번 얘기했어.
원래도 건강하지 않았어요, 언니?
예전에 아니야 집에 있을 때 맨날 아 엄마 뭐 목 아파 머리 아파 뭐 맨날
고등학교 때 너무
빼야지, 빼야지, 빼야지.
맨날 아프다 그랬어.
병원했어.
애, 애기짓 했네, 애기짓.
진짜 아팠어.
근데 어느 순간 이제 결혼하고 송 낳고 나더니 엄마가 아프다는 소리 못 들었다 잘.
그럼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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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한 건가?
건강해졌어.
저는 감기도 잘 안 걸려요.
네가 건강한 거야. 거봐.
맞아 맞아.
우리 어머님이 그러셨어.
저는 병원을 가는 게 진짜 한 1년에 한 번도 아닌 것 같아요.
와,
어머니 어머니
이게 체질인가 봐.
헤이.
음, 체질이야 체질.
체질인가 봐요.
좋은데 좋네.
그치 타고난 거야.
저는 진짜 병원 잘 안 가요.
이거 아이,
부럽다니까.
등치가 이래도 막 이렇게 아픈 사람도 있고
뭐야.
오빠 봐 오빠.
등치가 요래도 안 아픈 사람도 있고.
거봐. 영경이는 어머니 봐봐. 말랐는데도.
맞아.
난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 가는 것 같아.
시간만 있었으면 더 자주 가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
진짜요?
지민아 뭔
감기
뭐라도
병원을 이렇게 자주
때문에?
아, 요, 아 요즘에 또
가.
감기 어 족저 근막염
족저 근막염이랑 아킬레스 건, 아, 아킬레스 건 발목 등에 물리치료 받고 있네.
족저 근막염은 엄마도 있어봐서 알아.
어
그거는 완치가 없는 거야.
진짜
진짜요?
응.
글 써야 되는 거예요?
엄마도 얼마나 여기 아프고 얼마나 다녔는데.
와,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걷기가 힘들어.
아프구나 또.
그거 아픈 사람이 알아.
일하니까는 근데 나을 나을 수가 없잖아.
발 이렇게 디디기가 힘들다니까.
네, 뒤면 뒤꿈치 잘리는 느낌.
계속 서서 일하니까
그래서 엄마 정형외과 다니니까 엄마한테 이 엄마 이해를 할 수가 없다는 거야. 엄마는 체중이 많이 나가서 이렇게
네.
맨날 앉아서 일하고
눌리는 사람도 아니잖아.
딱 가서 그랬는데, 어, 이거는 여자 구두 신는 사람들이 많이 그런
어 맞아 맞아. 어 맞아 지민아.
우리 자식이 할아버지 핸드폰을 발로 밟고 가더니.
그거 진짜 아프다니까.
저는 저는 오빠 내성 발톱 좀 치료해주고 싶은데 병원 갈 시간이
그래 영경아.
어, 그거 본 거 같은데 페이스북에서 내성 발톱 있길래 댓글 단 거 본 거 같은데 요즘
없나? 아, 그 제가 제가
아 영경이가 언급했어요?
그래 엄마 근데 엄마 시간이 없어서.
아, 그쵸 제가 언급했거든요.
본, 본 거 같아.
어
몰라 나도 본 거 같아.
아.
우리 오빠 발톱이랑 똑같다 이러면서 오빠가 야 오빠 저 정도는 아니야.
본 거 같아.
제가 가끔 막 장난치고 막 맨날 안
저 정도는 아니래.
얘 문 열어놓고 왔어.
되겠다 수술하러 가자 막 이러거든요.
어 엄마 저기 베란다 문 승우가 열어놨어.
아, 아니 열어놔도 돼.
승우야 문 닫고 와.
냄새 빠지게.
문 닫고 와 승우가.
추우니까 좀
영경아 올 때 가스불 끄고 와.
네.
냄비 뚜껑 똑바로 해놓고 어, 어, 이따가 먹을 때 한 10분만 더 하면 돼.
네.
문, 문 딱 열고
문 열지 마.
또 열로 간다.
안승호.
근데 그렇게 하- 그렇게 한 번 아프면은 그러니까 또 파봐야 되는 거야.
아니 근데 이 근데 내성 발톱은 치료 안 하면은 갈수록 이게 말려 들어간단 말이에요.
어?
근데 쟤 누구 닮아서 그랬지 상현이는?
왜 또 겁먹고 왔어?
아 근데 아빠도 약간 있지 않아?
아빠도 그런 게 약간 있어.
아니 그래서
뭐가?
내성 발톱.
제가 발톱을
내성 발톱이 뭐야?
발톱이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자라는 거 있잖아.
파고 들어가는 거.
어,
아빠도 약간 안쪽으로
아버님도 있으세요?
어.
자라는데 심하지는
어, 상현이는 그러니까?
오빠는 심해요.
않은데
근데 처음에는 보통은 엄지 발톱만 많이 그러는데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도 발톱을 제가 깎아주는데 아프더라고요.
발톱을 깎아준다고요?
전 발톱 깎아주는데
야,
어, 나 손톱은 잘라도 되겠네. 어, 발톱까지.
알아서 발톱 깎으라고 그래.
혼자 잘 못 깎으니까 좀 깨끗하게 해주고 싶어가지고.
저 못 끈가?
지민이 진짜 혼자 깎아.
야, 저 뭔가.
할머니 말라고.
어, 나 할머니 거야.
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
이거 오빠 오빠는 이렇게 있으면 잘 깎아줘요 이렇게.
아빠 닮았다니까. 상현이 아까 보니까 심하 더 심해진 것 같더라.
더 심해요.
발, 발톱이 어떻게 된다는 건데?
안으로
그러니까
이렇게
파고든다고.
이 양 끝이 아예 이렇게 말려서 자라요.
응. 안으로 자라 이렇게.
아,
나, 난 안 그러거든. 아, 자기가 그런다니까.
그러니까 여기 살도 막 염증 나요.
쉽지 않네.
아프지.
엄청 아프고.
아,
그게 깎을 때 바싹 깎든가 아니면 원래 일자로 깎아서 길러내야 돼.
맞아요. 일자로 하는데 저번에 한번 한 한 달 좀 안 되게 길렀는데 <laughs> 자꾸 양말 빵꾸나고 <laughs> 너무 재미.
어.
저 자기는 옆에를 좀 파내고 싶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알거든요. 연애할 때는 오빠 발톱 깎을 때 양옆에 맨날 발톱 파는 거 알아요. 근데 근데
맞아.
그걸 다 알지.
근데 그 내성 근데 그거 원래 길러야 돼 일자로 깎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깎아줄 땐 처음에는 일자로
아, 난 깔끔한 거였네.
어, 지민이 진짜 깔끔한 거.
잘 깎아줬는데 나중에는 나중에는 옆에 자꾸 파달라 해서 나중에 파줬거든요.
그거 안 되면은 파내야 돼. 어.
아빠 여기 눈썹이 하얀 거 있다. 뽑아줄까?
근데 이렇게 아 할아버지
나는 사실 그대로만
아니, 왜?
아이 할아버지 안아주는 거. 우리 승우다.
근데 그, 그거 얼른 치료하긴 해야 될 것 같아.
응 그래서
아까 보니까 더 심해진 것 같아. 먼저 예- 예전보다.
왜냐면 이게 진짜 그래서 아마 발냄새가 더 날 수도 있어요.
맞아, 맞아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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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왔어.
그거는 진짜 맞아요.
다행히 내성 발톱 없던데.
다혜는 안 그래.
난 없어.
다혜는 엄마 닮았어.
아 뭐야 이쪽에 엄청 많네.
다혜나 너 저거 밥 퍼나 어떻게 해, 승우 밥.
응? 얘 저 괜찮은 거 같은데?
저 다행히 어제부터 계속 눈썹 정리하려고.
그럼 이따가 먹여?
아니 여기
어, 잘랐는데?
근데 그 다행히 옛날에 그 발바닥에 있었던 찌름 같은 거 큰
하얀 게 있어.
어, 어, 어.
거 그거는 털어서
나 어머 아프지 아빠.
아니, 안 아픈데?
나가더라고요.
그래, 그래,
안 아파?
그거는 좀 났어요.
그래. 어, 어.
그건 났고
완전 아플 것 같은데.
안 아파.
굳은 살은 어쩔 수 없는데 이제 내성 발톱은 조금
쟤 발이 왜 그러는 거야? 그래.
음.
아 너 조용히 해.
발 시간이 없으니까 또.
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발냄새가 더 날 수도 있어.
너 때문에 엄마가 집중이 안 돼.
왜냐면은 발톱이 두꺼우면 그 사이 자꾸 발톱 때가
어, 어.
아빠 뽑는다.
끼니까
하나 둘 셋.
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
뽑았어. 헉, 아빠 뽑은 거 같이 뽑았어.
괜찮아.
웃는 거 봐.
내가 맨날 아빠 흰물 보면 여기다 붙여놨는데.
어. 음.
무슨 발톱까지 깎아주냐?
여기는 엄청 많은데?
지 알아서 깎으라 그래.
아니다, 여기 한 두
두
아니 저
개?
개 아니야? 두 개?
어.
그럼 나중에 이제 습관 되면 나중에 또 네가 다, 다 해줘야 된다.
야, 아빠가 저번에 두 개던데.
아니 저 발톱 깎아주는 거 괜찮아요.
그냥?
제가 깎아주는 게 더 마음이 좋아요.
아 그래?
미용실 아줌마가,
아니다, 한 세 개 있어.
본인이 깎으면은 조금
미용실 아줌마가 나중에 많이 자라면 염색하래, 염색.
모성이 아니야 모성이.
아이, 눈썹은 근데 염색해도 금방 그거 돼, 빠져.
그럴 수도 있어요.
머리처럼 오래 안 가.
아이고 아이고 안아줄까? 어이구 어휴.
잘하나?
어, 뭐.
또 까맣게 생겼어.
도와줄게.
이게 50대 50이야, 아니네.
눈썹 없어지는 거 아니야?
뭐하냐 아빠랑 할아버지 저기야 저기 승우야?
승우 왜 질투 안 해?
그리고 저렇게 있는데요.
가운데 파고들고 해야 되는데 원래.
안 와? 그 할아버지랑 엄마 그거를?
몰라, 지민이가 그러면 엄청 싫어해.
어, 딱 이렇게 숙모 딱 이렇게 팔베개 딱 했는데 어디가?
그러게, 아빠랑 붙어 있으면 안 그러네.
이게 아빠랑 엄마는 안 엄마 막
오, 와, 아빠 뿌리가 엄청 건강하다.
지민이랑 장난하게 붙었으면 안 와서 엄마가
이런 모근이 진짜 건강하대.
머리, 머리 썼어, 이렇게.
장난 아니야, 모근이.
밖에 가서 껴안고
이 붙는 것 봐.
와 벌써 알다니.
그러니까
또 있어?
응.
애기들은 본능인가 봐요.
한 두 개 남았어. 근데 아빠 너무 두꺼운데 안 아파?
응?
진짜로 안 아파?
안 아파.
완전 아플 것 같아.
지치 안 쳐다보는구나.
안 아파.
거의 수염 뽑는 느낌이야.
얘 봐, 이렇게 봐.
음, 털이 두껍냐?
조만간 다현이 머리 휴대폰으로 찍힌다 이제.
근데 안 돼.
사고 칠 것 같은데.
다 뽑았어, 아빠.
사고 치려고 그러는데.
몇 개야?
다섯 개.
와, 다섯 개나 돼. 짱 많아.
다섯 개 오백 원이지.
어, 맞아. 아, 요즘에 물가
아이고 승우 힘세다.
어.
올랐어.
우리 승우 힘세다.
놀랐어? 천 원이야?
아이고 잘했어요.
하나에 200원 쳐줘야지.
어이구.
천 원이야?
승문 되게 힘세지?
경경아 너 이따가 내일은 어차피 차례 지나고
아빠 지금 여기만 털이잖아. 나도 여기만 털이자거든.
응.
차례 지나고 할머니하고 공연을 갈 거잖아.
아, 아.
김포. 그러니까 이따가 어차피.